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지난 컨텐츠에서 프리미어리그 이 티어 수비수들을 알아봤다면 이번엔 이 티어 미드필더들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상 잉글랜드 이 티어 미드필더라고 할 정도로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들이 모두 잉글랜드 출신이긴 합니다. 또 몇몇 선수들은 제 채널에서 아예 컨텐츠로 한번 다뤄봤던 선수들이긴 한데요. 하지만 오랜 시간이 흐르기도 했고 다시 간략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재 번리의 사령탑인 스콧 파커입니다. 하드 워커 스타일의 미드필더로 전후반 내내 공수가담을 반복할 수 있는 왕성한 활동량과 체력을 지닌 선수였는데요. 서른 살이 넘어서 오히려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한 대기만성형 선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일찍이 찰튼의 어린 에이스였던 그는 이천사 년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라니에리 감독이 이끄는 첼시로 향했습니다. 램파드와 마케렐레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백업 자원이면서 장차 첼시의 중원을 책임질 세대교체 일원으로 영입된 자원이었지만 이 이적은 좋지 않은 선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라니에리 감독이 얼만가 경질되고 무리뉴가 새 사령탑으로 오게 된 것이죠. 라니에리와 달리 무리뉴는 스콧 파커가 홀딩 미드필더, 즉 수미 자리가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무리뉴가 마케렐레 롤이란 포지션 롤을 탄생시킬 정도로 그의 기량을 백 퍼센트 이상 뽑아먹으면서 첼시에서 핵심으로 거듭난 그에게 밀려 당최 기회를 얻지도 못했는데요. 또한 주전 멤버들의 체력이 갈려나가는 박싱데이 기간 출전 기회를 점차 늘려나가야 했지만 발부상이란 악재까지 겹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주전 확보와 재도약을 위해 이천오 년 여름 뉴캐슬로 이적하게 되죠. 뉴캐슬에서의 전반적인 퍼포먼스는 나쁘지 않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파커 본인 스스로는 이 시기에 부상에 시달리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커리어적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고 하긴 어려웠다고 회상했습니다. 이후 샘 앨러다이스 감독이 부임하자 전술과 스쿼드 구성의 변화가 찾아오면서 그는 팀을 떠나기로 결심했는데요. 이때 이천칠 년 웨스트햄이 약 백억 원이란 거금을 들여 그를 영입해 갔습니다. 그리고 이 이적 선택은 커리어적으로 신의 한 수가 됐죠. 후술할 마크 노블과 중원을 구성해 포백보와 공격 전개까지 모두 관여하는 원맨 캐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이 무렵부터 그는 프리미어리그 탑클래스급 박투박 미드필더로 거듭나게 되죠. 하지만 웨스트햄은 이전부터 이어져 오던 재정난과 이에 따른 전력 누수, 하락세의 분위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이천십일 년에 강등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스콧 파커는 기라성 같은 선수들을 제치고 무려 잉글랜드 올해 선수를 수상했는데요. 이는 강등팀이 배출한 최초의 케이스로 그만큼 당시 스콧 파커만큼 한 시즌 내내 꾸준한 활약과 임팩트를 남긴 선수가 당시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강등과 함께 그는 약 구십억 원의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이적 당시 그의 나이는 삼십 대가 넘어선 나이로 다소 늦은 나이에 커리어적으로 한 단계 step up했다고 할 수 있었는데요. 투미드를 가동하는 레드냅의 전술에서 모드리치가 중원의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파커는 허들스톤, 산드로 리버모어와 경쟁을 펼쳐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확실히 이들보다 경기 경험이 많고 툴이 다양해 파커가 모드리치의 파트너로 중용받았고 반더바르트와 모드리치의 공격 진출을 보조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수준급의 기량을 지닌 선수들과 함께 뛰니 오히려 스콧 파커의 진가가 더욱 발휘되었는데요.
이러한 활약으로 그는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도 전술의 키포인트 자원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공수 가리지 않고 많이 뛰는 스타일은 당연히 어느 나라의 감독이든 싫어하지 않을 수 없는 스타일이겠죠. 당시 대표팀의 숙원 사업이던 램제 공존 이슈가 이들이 나이가 듦에 따라 플레이 스타일이 변화되어 조금씩 해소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스콧 파커가 중간에서 확실히 밸런스를 잡아줄 자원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램파드가 벤치로 가고 제라드가 파커와 짝을 이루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첫 메이저 대회인 유로 이천십이 대회에서 주전으로 뛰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엔 베일의 유산이라 불리는 새로운 자원들이 대거 수급됨에 따라 풀럼으로 적을 옮기게 됐고 이곳에서 말년을 보낸 뒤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다음은 해머스의 원클럽맨 마크 노블입니다. 웨스트햄 유스 출신으로 두 차례 임대를 제외하고는 웨스트햄에서 전부 시간을 보낸 프리미어리그의 대표적인 원클럽맨인데요. 안정적인 패싱과 헌신적인 활동량이 돋보이는 선수로 천부적인 리더 타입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두 차례 임대를 다녀온 뒤 이른 나이서부터 웨스트햄의 중원의 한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경기장에서 눈에 확 띄진 않지만 견실한 플레이 그리고 클러치 능력을 자랑하며 잉글랜드 전역에 서서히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앞서 등장한 스콧 파커가 이적해옴에 따라 이후부터 함께 개싸움 중원 조합을 형성했습니다. 물론 파커가 one man carry를 하고 마크 노블은 옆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서로의 역할은 달랐지만 노블 역시 파커와 같은 하드 워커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상대 중원을 난장판으로 만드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공격진이 빈공에 시달리며 웨스트햄은 어느 순간 강등권을 맴돌게 되죠. 이는 공격진의 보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 우선 당시 웨스트햄의 구단 상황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웨스트햄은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에 따른 재정난으로 오랜 기간 긴축 재정에 들어갔었고 이후 구단주가 교체되었지만 재정 상황은 개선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적 시장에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쿼드의 전반적인 체급이 낮아질 수밖에 없었죠. 과장을 보태자면 노블, 파커, 중원만 제외하고 모두 다운그레이드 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감독도 여러 차례 교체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하락세를 거듭하던 웨스트햄은 이천십일 년 강등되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강등된 웨스트햄은 스콧 파커, 매튜 업슨과 같은 주축 자원들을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크 노블도 몇몇 팀들에게 러브콜을 받았지만 충성심을 보이며 잔류를 택하게 되죠. 그런데 챔피언십의 웨스트햄에 갑자기 프리미어리그 팀들에게 수요가 있던 샘 앨러다이스 감독이 부임하더니 후술할 애제자 케빈 놀란을 뜬금포로 영입해왔습니다. 그리고 마크 노블은 놀란의 뒤를 받쳐주는 역할을 맡아 그의 득점을 도왔고 이들은 단 한 시즌 만에 함께 승격을 이끌었는데요. 그리고 노블은 이후서부터 감독이 바뀌더라도 웨스트햄의 붙박이 주전으로 기용되며 무려 오백 경기 이상 출전이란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사실 마크 노블은 데뷔 이래로 앞세대 혹은 동시대 잉글랜드 미드필더들과 끊임없이 비교되었습니다. 스램제, 마이클 캐릭 외에도 케빈 놀란, 스콧 파커, 조이 바튼과 같은 준척급의 미드필더들과 비교되며 냉정한 평가를 받았고 혹독한 비판까지 받았었는데요.
이러한 평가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심리적으로 흔들릴 법도 한데 노블은 세간의 평가에 신경 쓰기보다는 그저 축구를 꾸준히 하는 것과 팀의 성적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어느덧 웨스트햄의 주장으로 올라서 있었고 웨스트햄을 상징하는 선수로도 발돋움하며 과거의 비판들은 자연스럽게 사그라들게 됐죠. 그의 강인한 정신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그의 커리어에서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바로 대표팀 차출 이력이 전무하다는 것인데요. 그는 연령별 대표팀을 모두 밟는 소위 엘리트 코스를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유이십일 대표팀에서는 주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성인 대표팀과 인연을 맺지 못했습니다. 악동인 조이 바튼도 있는 차출 이력이 그가 아예 없다는 것은 놀랍긴 한데요. 이후 클레벌리나 존조 셸비, 라이언 메이슨조차 뽑히던 시기에도 그는 아예 데뷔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에게는 많은 아쉬움으로 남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은 보급형 램파드라고 불리는 케빈 놀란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대표적인 미들라이커라고 하면 대부분 램파드, 야야 투레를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이 케빈 놀란도 이들과 함께 미들라이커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 놀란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한 시점은 이천 년대 초반으로 당시 볼턴은 샘 앨러다이스 감독 아래서 화려하게 등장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가 스타 출신의 노장 선수들을 영입해 개조해서 쓰는 전략을 세우면서 왕년에 이름을 날린 선수들이 수급됐었기 때문에 볼턴은 큰 주목을 받았었죠. 놀란의 경우에는 대갈사비라 불리는 케빈 데이비스 아래서 무수한 득점을 기록하며 기라성 같은 선수들 사이에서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지켰습니다. 그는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과 침투 능력으로 신기하리만큼 박스 안에서 무수한 득점을 기록했는데요. 이건 재능의 영역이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놀란은 미드필더임에도 공격수에 버금가는 득점을 기록해 나가면서 어느덧 미들라이커란 별명을 얻게 되죠. 이러한 활약에 맨유의 퍼거슨 감독이 영입을 고려하고 있는 선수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자신의 기용법을 제대로 알고 있는 스승 앨러다이스가 팀을 떠나면서 그는 잠시 주춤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결국 놀란은 이천구 년 겨울 이적시장에서 뉴캐슬로 이적했는데요. 은사인 앨러다이스가 경질된 뒤였기 때문에 감독과의 인연으로 이적했다기보다는 기회를 찾아 이적한 것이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뉴캐슬은 하락세를 거듭하고 있었고 결국 놀란은 이적해온 지 반년 만에 강등을 경험하고 말았는데요. 그러나 놀란은 팀의 쇄신을 요구하며 잔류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무렵 유스 출신의 앤디 캐롤과 호흡을 맞추기 시작했죠. 과거 볼턴에서 케빈 데이비스가 그랬듯 앤디 캐롤이 떨궈주면 놀란이 마무리하는 이 단순한 패턴은 챔피언십에서 제대로 먹혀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무려 열일곱 골을 기록하며 단 한 시즌 만에 승격을 이끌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후 앨런 파디우 감독으로 사령탑이 교체됨에 따라 전술이 바뀌면서 놀란의 입지는 좁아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일 년 여름 뉴캐슬과 작별을 고하게 되는데 그의 행선지는 놀랍게도 챔피언십의 웨스트햄이었습니다. 당시 웨스트햄은 앞선 노블의 사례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주축 자원들의 이탈과 동시에 샘 앨러다이스가 새롭게 부임하면서 스쿼드를 재정비하던 중이었습니다. 앨러다이스 감독은 볼턴 시절의 애제자들을 영입해 웨스트햄을 사실상 볼턴화시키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놀란은 곧바로 주장 완장을 차고 마크 노블과 볼턴 시절의 동료와 함께 단 한 시즌 만에 승격을 이끌었습니다. 승격 후에는 리버풀에서 실패한 앤디 캐롤이 이적해옴에 따라 다시 유사 big and small 조합이 가동되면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등 웨스트햄의 약진에 기여하기 시작했죠.
이후에는 전술의 변화와 노쇠화로 입지를 잃으며 이천십오 년 웨스트햄을 떠나 말년을 보냈습니다. 참고로 케빈 놀란의 리더십은 선수들 사이에서도 훌륭하다고 정평이 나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팀에서 모두 주장을 역임했던 것은 물론 마크 노블도 놀란에게 배운 점이 많다고 하죠. 그리고 앤디 캐롤의 경우 한참 주목을 받던 시기에 사건 사고를 일으킨 적이 잦았었는데 주장이던 놀란의 가족과 동거하면서 정신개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훗날 자신의 인생을 바꿔준 인물이라고 치켜 세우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놀란의 리더십만큼은 일 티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시원시원한 중거리 슛이 일품이었던 톰 허들스톤입니다. 특이한 헤어스타일과 육중한 체구로 중원에서 존재감이 정말 뚜렷했던 선수였는데요. 겉모습만 봤을 때는 몸싸움을 즐겨할 것 같은 탱커 같은 느낌이 들지만 외관과는 다르게 넓은 시야와 섬세하고 정확한 롱패스 능력을 지녔었습니다. 자, 허들스톤은 이천오 년 토트넘으로 이적해오자마자 동나이대 경쟁자였던 리버모어, 지나스와의 주전 경쟁에서 우위를 보이며 마이클 캐릭이 맨유로 떠난 뒤에는 토트넘의 중원에서 사령관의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그의 활약이 가장 돋보인 시즌은 바로 공구일공 시즌으로 팔라시오스가 중원에서 꾸준히 일을 다해주면서 허들스톤이 오로지 후방에서의 볼 전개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어 백 퍼센트 재기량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중원에서의 안정적인 조율 능력이 눈에 띈 시즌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해당 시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따내는데 숨은 공신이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서부터 장기 부상으로 고전하기 시작했고 이것이 그의 상승세를 꺾고 말았습니다. 빌라스보아스가 새 사령탑으로 부임한 뒤에는 속도가 느리다는 점을 이유로 기회를 얻지 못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이천십삼 년 여름 약 구십억 원의 이적료에 갓 승격한 헐시티로 이적했습니다. 동시에 리버모어도 임대 이적을 해오면서 허들스톤, 리버모어 중원이 가동되기 시작했는데요. 승격팀인 헐시티에게는 이들이 마치 월드클래스급 자원의 수혈과도 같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토트넘 시절부터 함께해온 세월이 긴 만큼 곧바로 중원에서 노련하고 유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헐시티의 안정적인 잔류를 이끌게 되죠. 특히 허들스톤은 오랜 기간 헐시티의 중원사령관으로 활약하며 팀의 강등과 재승격이란 희로애락을 함께했습니다. 참고로 그는 말년에 접어들어 맨유 리저브팀에서 플레잉 코치로 뛰면서 커리어를 이어나갔는데요. 자신보다 한참 어린 선수들과 직접 뛰고 이들을 지도하면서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당시 리저브 레벨에서 허들스톤이 나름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한때 맨유 일 군에 허들스톤을 승격시켜보자는 우스갯소리가 나오기도 했었죠. 그리고 그는 현재는 백승호 선수가 뛰고 있는 버밍엄에서 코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잉글랜드를 대표하는 악동 조이 바튼입니다. 뛰어난 실력에 비해 좋지 않은 멘탈을 지녀 포텐을 끝끝내 터뜨리지 못한 악마의 재능으로 불리는 선수인데요. 스포츠면보다는 사회면의 이름을 더 많이 올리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현역 시절 동안 수많은 구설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선 그는 전천후 미드필더로 왕성한 활동량과 섬세한 패스 능력으로 유망주 시절부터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케빈 키건 감독 아래서 맨시티의 주축 멤버로 성장했는데요.
이에 비슷한 나이대 마이클 캐릭이나 스콧 파커, 케빈 놀란 등과 잉글랜드 중원을 책임질 자원으로 각광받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비호하던 키건이 떠난 뒤부터 그의 막장 생활이 시작됐죠. 이전부터 사소한 물의를 빚어왔던 그의 사고 스케일은 점점 커져갔고 동료를 폭행하기까지 하면서 그는 이천칠 년 쫓겨나듯 뉴캐슬로 이적해야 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개과천선을 선언하며 줄곧 꾸준한 활약을 이어나갔으나 얼마 안가 또 폭행 물의를 빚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징역 육 개월행을 처분받았는데 놀라운 점은 돌아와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좋은 활약을 이어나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또 동료를 폭행하는 사건을 일으키면서 사 개월 출전 정지 처분을 받게 되죠. 복귀 후에는 골절상을 당해 또 삼 개월가량을 나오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당시 뉴캐슬은 강등권을 맴돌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분위기 쇄신을 위해 은퇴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레전드 앨런 시어러를 새 감독으로 데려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리버풀과의 중요한 일전에서 조이 바튼은 알론소에게 쓸데없이 거친 태클을 남발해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참고로 앨런 시어러가 상황이 상황인 만큼 경기 시작 전서부터 그에게 거친 플레이를 자제할 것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곧 앨런 시어러와의 트러블로 이어졌고 팬들은 일제히 조이 바튼을 맹비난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뉴캐슬이 강등되면서 여러 징계들로 리그에서 아홉 경기밖에 소화하지 못한 또 팀의 분위기를 망친 조이 바튼이 강등의 주범으로 꼽히게 되죠. 이윽고 방출 통보까지 받는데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 사건에 대해서 정중히 사과를 하면서 잔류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부상으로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그 사이 뉴캐슬은 케빈 놀란, 앤디 캐롤의 활약에 힘입어 승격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승격 후 시간이 지나서는 주축 자원인 앤디 캐롤과 케빈 놀란의 매각과 더불어 카바예 중심으로 중원이 구성되면서 그는 기회를 찾아 큐피알로 이적해야 했습니다. 이곳에선 아이가 태어나면서 조금씩 성숙해진 듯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지만 맨시티와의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아게로를 무릎으로 찍어버리고 여러 선수들에게 공격을 시도하면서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또 보여주게 되죠. 당시 강등 위기였던 큐피알은 함께 강등권 싸움을 벌이던 타팀의 삽질로 극적으로 잔류에 성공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으나 바튼은 또 장기간 출전 정지 징계를 받으면서 기회를 찾아 프랑스의 마르세유로 임대 이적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프랑스가 낯선 무대라 그런 것인지 이곳에선 말썽을 피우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또 괜찮은 활약을 보이면서 완전 이적 이야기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무너져가던 큐피알은 베테랑이 필요했기에 그를 복귀시키게 되고 바튼은 주장으로서 팀의 재승격을 이끌게 되죠. 이후에는 번리로 이적해 승격 전도사로 또 활약하면서 그동안의 비호감의 이미지를 호감으로 바꿔나갔습니다. 그런데 번리에서의 활약상을 등에 업고 이적한 레인저스에서 동료와의 다툼 그리고 스포츠 베팅 혐의가 밝혀지면서 사실상 퇴출되고 말았는데요. 그렇게 그의 말년은 좋지 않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마지막은 dead ball specialist, 킥력만큼은 월드 클래스라 불리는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입니다. 사우스햄튼이 자랑하는 유망주 중 한 명으로 현재 그에 대한 평가는 그리 좋은 편은 아니지만 한때는 빅 클럽의 러브콜을 받았던 선수인데요. 그는 소튼에서의 초반 아카데미에서 함께 성장한 루크쇼, 체임버스 등이 일찍이 자리를 잡은 것과 달리 슈나이덜린, 완야마 등에게 밀려 긴 시간 주로 백업 멤버로 활동했습니다.
중원뿐만 아니라 사이드, 유사시에는 풀백으로도 기용될 정도로 입지가 애매했는데요. 이후에도 일 군에 올라온 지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리그에서 이천 분 이상을 소화하지 못한 기간이 길었습니다. 물론 사우스햄튼의 전력이 과거에 돌풍을 일으켰던 포체티노, 쿠만 체제처럼 좋은 편이 아니라 줄곧 부진한 성적으로 감독이 자주 교체된 탓에 그가 선발과 벤치를 자주 오갔다는 점을 고려해야 하긴 하지만 다른 동료들에 비해선 가파른 성장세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센휘틀 감독을 만나면서 커리어의 변화가 찾아오게 되죠. 초반만 해도 제오프는 선발에서 제외되었지만 그와의 개별 미팅에서 여러 개선점들을 듣게 됐고 이때부터 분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제오프에게는 큰 전환점이 되었는데요. 그렇게 십구 이십 시즌을 기점으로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매 시즌 삼천 분 이상을 소화하기 시작하더니 공포 생산력도 눈에 띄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덧 소튼의 에이스로 거듭나게 되죠. 그러나 이전부터 전력 누수로 하락세를 거듭하던 소튼은 이천이십삼 년 강등되고 말았습니다. 동시에 제오프는 이적 시장의 핫 매물로 떠올랐는데요. 결과적으로 그의 행선지는 웨스트햄이었습니다. 당시 웨스트햄은 아스날로 이적한 라이스의 전력 누수를 메울 수 있는 자원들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우선적으로 아약스에서 수민 알바레스를 영입했죠. 추가적으로 모예스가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풍부한 자원을 원했기 때문에 제오프를 영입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웨스트햄의 팬들은 직전 시즌에 팀이 컨퍼런스 리그 우승이란 성과를 거뒀을 뿐더러 라이스가 남긴 막대한 이적료로 전력 보강도 착실했기 때문에 새 영입생들의 활약, 팀이 보여줄 경기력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제오프는 이곳에선 전반적으로 소튼 시절만큼의 임팩트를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우선 모예스는 세트피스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의 능력을 높이 평가해 영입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로페테기로 사령탑이 변경된 뒤에는 전술의 변화로 미드필더진이 개편됨에 따라 그의 기용 빈도는 확연히 줄어들게 되죠. 그렇게 이후부터는 임대를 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번리에 임대를 가 있는데 이곳에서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프리미어리그 이 티어 미드필더들을 알아봤습니다. 뭔가 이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약간의 투박함, 그리고 왕성한 활동량을 지녔다는 것인데요. 혹자는 전형적인 잉글랜드 중하위권 미드필더들의 특성이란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프리미어리그 이 티어 미드필더가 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